안녕하십니까, 짝퉁농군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저는 오늘 오후부터 비가 온다고 해서 고추 일곱 물째 수확을 하고 배추에 물을 한번 줘 보겠습니다. 노지에 비닐멀칭 하지 않고 배추를 이렇게 심으면은 물 주기가 아주 용이합니다. 지금부터 고추밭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초특급인데요. 다른 품종보다 약간 숙기는 늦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올해 배추를 삼백 포기 심었습니다. 저희들 먹고 나머지는 지인분들과 나눠 먹겠습니다. 이쪽은 올복합입니다. 오늘 일곱 물째 고추 수확을 하면서 제가 느낀 점은, 여건이 되신다면 후반기까지 고추를 이렇게 많이 달아서 수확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아직 익지 않은 고추들은 한 달 이내로 다 익을 것 같습니다. 지금 고추 색깔과 잎색이 같아서 많이 달렸다는 느낌은 들지 않지만 들시 보면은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 이쪽은 돌격탄입니다. 돌격탄은 모종 심을 때부터 약간 나이가 다른 품종보다 든 모종을 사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숙기가 매우 빠릅니다. 올해는 열세 물, 열네 물까지도 수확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지난 일요일 날 고추 주 끝을 다 잘랐습니다. 더 이상 꽃은 피지 말고 밑에 달려있는 풋고추들을 비대화시키고 익혀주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고추밭과 배추밭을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